아, 이렇게 주면 되겠네. 오늘은 비가 많이 오네요. 지금 한 여섯 시 정도? 평소보다는 조금 늦게 출근하는 것 같아. 어제 술을 많이 마셔가지고 운동하러 좀 건물 막 도착했고요. <clears throat> 아, 아침이라 목소리 되게 잠기네. 여기 삼성생명에서 근무한 임직원들에게는 굉장히 큰 복지인 것 같습니다. 서초 레포츠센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여기의 가장 큰 장점은 이겁니다. 이거. 많아요. 아, 힘들어. 가서 씻고 이제 출근해야 돼가지고. 사장님 좋았습니다. 좋았습니다. 사장님. 제가 있는 곳은 삼성생명 그 서초지역단 부서고요. 저희가 컨설턴트님들을 통해서 보험 영업을 하는 곳이다 보니까 이제 컨설턴트님 영업을 잘 할 수 있도록 어떤 프로모션 정리를 한다거나 행사 준비를 한다거나 컨설턴트님을 위한 부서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박은수 프로님이십니다. 제 영원한 파트너.
아, 우리 호동 원장님은
아, 그러면 안 돼. 그러면 안 돼. 하지 않습니까?
원래 근데 여기 다나카로 얘기해요?
원래 교체 썼는데 긴장해가지고 다 나갔어요. 지역군 출신이라. 제가 진짜 좋아하는 대학 선배가 저희 회사를 먼저 들어와서 회사 너무 좋다 이야기를 해서 군대 말년에 면접 보고 하다가 붙어가지고 입사 신청하고. 힘든 점, 힘든 점 이거 다 말하면 못 나갈 것 같은데.
누가 무슨 유튜브에 올려?
직장인 브이로그
<laughs> 유튜브까지.
이거 이미 실행되고 있고, 예, 지금 이제 삼성생명 노동조합 대위원이신 정현도 지점장이십니다.
아, 그래?
지점장님은 어떤 일을 하십니까?
보험을 판매하시는 모든 사업자분들, 에프씨님들을 관리해야 될 사람이 필요하잖아요. 그분들에게 실제적으로 영업하는 데 도움을 주고.
이거 어차피 편집을 다 해주기 때문에 몇 초 안 나갈 수 있습니다.
애들 불고기 버거만 먹어요. 다른 거. 차를 가실까요?
원래 안, 안 따라서.
잘 안 먹어요.
원래 혼자 먹는
정호동 프로 평소에 어때요?
여기서 칭찬해 주셔야 됩니다.
운동도 열심히 하고 일도 열심히 하고 굉장히 긍정적인 프로입니다.
단점을 말씀해 주셔야 돼요.
단점은 아니, 편집하는 거죠. 막 그러면 가끔 바보처럼 웃는다는 거.
외부 행사장 왔고요. 행사장에 이렇게 각 테이블별로 자리 한번 배치도 구성하고 뭐 각종 장비 한번 점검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저는.
퇴근하고 금융캠퍼스를 가려고 하는데요. 금융캠퍼스에서는 이제 매달 이런 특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좀 리테일의 미래라는 내용을 주제로 하고 있는데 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Go! <laughs> 금융캠퍼스를 제가 예전에 씨에프피 공부하느라 갔었거든요.
씨에프피가 뭐예요?
씨에프피가 에프씨님들과 함께 고객님들을 만날 일이 종종 있는데요. 고객님들의 자산을 관리해줄 수 있는 개인 재무 설계를 할 수 있게끔 하는 자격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저희 회사가 다른 회사들보다도 제일 많이 씨에프피를 확보했다고 하더라고요. 저도 회사에서 너무 프로그램 잘 되어 있어서 씨에프피를 딴 것 같습니다.
따는데 얼마나 걸려요?
육 개월 정도 했었고요. 뭐 주말마다 금융캠퍼스 가고 평일에는 독서실 다니면서 공부하고 나름 우수한 성적에 칠 등 했습니다.
몇 등 하셨어요? 전국?
네, 전국. 아, 죄송합니다. 일 등도 아닌데 깐, 깐족돼가지고. 어, 너무 뭐하네. 지금 강의실에 도착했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찍기가 민망하네요. 그래서 뭐 보여드릴까? 사람 많이 왔네요. 리테일의 미래 잘 듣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 브이로그 찍으니까 제가 참 민망합니다, 이게. 하지만 그래도 나름 재밌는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. 휴대폰으로도 주문 가능. 돈도 좀 저렴해가지고 올 때마다 마시는데 지금은 영업을 닫았네요. <laughs> 커피 안 사.